폭우 오는 날엔 짤이 또 있죠.
아,
아,
아니 근데 그거는 그냥 무대 장치 아니었어요 그때는?
무대
장치가
그쵸, 예.
장치였죠.
그죠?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뿌린 겁니까 이거?
예. 모르겠어요.
아,
어.
정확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진짜, 예.
예예예. 예.
뭐 많은 방송에도 말씀 좀 많이 드렸는데 그때 당시에 그 피디님께서 굉장히 획기적인
네.
예.
오.
음,
어.
어 뭔가 연출이 생각났다.
진짜 무대에서.
어.
지금까지 대한민국 가요계 무대에서 이런 연출은 없었다
혁명 혁명.
한 적이 없었다.
하면서 진짜 사전 녹화 방송에 비를 뿌리 내리겠다.
네.
아,
제목처럼 비가 오는 날이니까.
진짜 비를. 와.
근데 뭐 비, 비 앞도 아니고
아, 진짜 지금 생각하면 아, 대단했어.
어.
비 뒤도 아니고 우리는 한 발자국 더 확 가야 된다.
어. 아.
진짜를 보여주자.
제대로.
맞자.
맞자.
어, 가보자.
비를
아예 맞자.
어, 가보자.
맞으면서 노래를 해보자. 어?
아.
그거 괜찮은데요.
오, 그러니까 그냥 비가 떨어지는 효과만이 아니라
네.
음, 진짜로 가자.
진짜 맞아보자.
어, 가사
음.
진짜 가보자.
그대로 절절한 남자의 모습을 비 맞으면서 뭔가 섹시하게 뭔가 이렇게 표현을 해보자.
아. 어. 음.
어? 감독님 너무 좋습니다.
어.
<laughs> 그래서 어 근데 굉장히 조금 조심스러운 건 마이크라든지 인이어 이런 거는 전자제품인데 이거 괜찮을까요?
예. 맞아, 맞아.
근데 뭐 어, 괜찮다고 뭐 거기
어.
어떻게 했냐?
그 스태프분들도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약간 생활방수
아, 그러니까, 아,
예, 예.
되는 장비들인가
그때
그때 사전
보다.
사전 녹음을 했어요.
녹음을 다 하고,
그 뒤쪽까지 사전 녹음을
아, 그러네.
아,
하고, 그러니까
인이어 팩을 다 빼고,
아,
라이브로 사전 녹음을 하고 그 부분만
빼고 마이크는 좀
아하하하.
따로 이제 녹화를 한 거죠.
약간 세, 약간 좀 생활방수가 될 것이다.
음.
예, 예, 예.
예. 안에 이제 전자 제품이 안 들어가 있는
아. 음.
아, 가짜
아.
아, 가짜 마이크를
아,
마이크구나.
들고, 아, 진짜가 아니에요.
마이크도 그러면 진짜 아니었어요? 아,
그게
녹음을
아, 진짜?
진짜?
기억이
해두고,
감점 위험이 있어서, 예,
안 나. 아, 그러네.
아, 맞아.
아, 기억이 안 나.
저, 예, 감점 위험이 있어서 그
그것까지 기억이 안 나.
오.
삼 절부터였어요. 문제의 삼 절인데
아.
어.
음.
이제 전체적으로 다 이제 녹음을 하고 그쪽 부분을 녹음을 하고 거기만 이제 리허설을 따로 할 수가 없잖아요.
어. 어. 어, 데뷔를 했네요, 그러면.
예, 비를, 비를 맞으면 이게 수정하는데 오래 걸리니까 여기서 녹화를 따로 하자.
정확하게. 아, 그거를 이제 마지막으로 피날레를 녹화를 하자.
예. 그래서 리허설을 못 해본 게 이제 천추의 한이 된 거죠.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사전에 깔끔하게 계획을 했는지 몰랐는데, 왜냐면은 다 계획했는데 그 떨어지는 양을 계획을.
<laughs> 예.
아, 맞아요. 그걸,
아,
아, 양을 계획을 못했죠.
그걸 저희가 확인을 못했어요.
왜냐면 한 번에 가야 되니까. 단 한 번에.
아.
왜냐면 맞았다? 그럼 다시 뭐
음.
하면 끝.
메이크업,
수가
그치, 그치, 그치.
응.
머리, 의상
없었어.
하면 끝이죠.
두 번은 안
다 말려야 되지.
네.
그렇죠, 그렇죠.
<clears throat> 뭐 거의 한 시간은 복구를 해야 되니까
되니까.
근데 진짜 네.
한 번에 가야 되는데 무조건 그러니까 좀 멋있게 맞는 방법도 있었을 거예요.
어. 아.
근데 <laughs> 우리도 처음으로
어.
비는 처음 맞아 보니까.
처음 맞아 보니까 어느 각도에서 어느 정도 양으로 맞아야 멋있게 나오는지 뭐 이게 모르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그쵸. 어. 어. 아니, 떨어지는 게 뭐 어떤 장비였어요?
폭포수였지, 거의.
샤워기 같은 느낌이던데 거의.
아, 그러니까 살수차 뭐 그, 그, 그러니까 지금 되게 대단하다고 다시 생각드는 게 방송국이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다른 가수분들도 다 하는 인기가요 방송국에 저희 그 찰나에 그걸 위해서
어, 어. 그러니까.
어떻게 했더라?
밑에 그 수로랑
어, 수로 물
그러니까.
수로가 있었어요.
빠지는 거, 물 빠지는 거.
물 빠지는 걸 다 설치를 하신 거예요.
여, 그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일반적인 어떤 방식은 아니고
예.
그쵸.
그쵸.
그 완전히 뭔가 새로운 걸 장, 장착을 한
공용인데 어떻게 보면. 네, 설치를
네,
거잖아요.
네,
하신 거니까
네, 네.
설치를 하신 거지.
위에도 그렇고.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예,
장대비가 거의
네. 그래서 진
장대비 수준도 아니었어.
약간 그 폭포에서 <laughs> 폭포에서 맞아
예, 득음하려고
네.
맞아.
명창
맞아요. 그 폭포를 뚫어내리려고 소리로.
근데 섹시하긴 하더라.
예?
예?
<laughs> 예?
제가 봤는데.
<laughs> 아 근데 중요한 거는 맞을 때는 섹시하다고 생각하고 맞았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아니 저는 봐도
<laughs>
되게 자아도취 된
섹시하던데.
요섭이 막 열창하고 막.
상태였어요. 와. 예, 막.
열창했죠.
아니 왜냐면은 이게 흠뻑 젖으니까, 그러니까 약간
예.
네.
조금 젖으면은 오히려 섹시미를 또 떨 수 있는데 흠뻑 젖으니까 몸이 너무 좋은
근데 그 그것도 또 약간 넘어섰어.
넘어 넘어섰지 그거를.
거야. 어.
넘어섰어.
음.
그래서 막, 막 진짜 뭔가 강력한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
음, 음.
강력했죠, 진짜.
어.
아 근데 더 신기한 거는 이게 비록 가짜 마이크였지만 진짜 이제 노래를 하면서 막, 부- 막 이제 라이브를 진짜로 하면서 녹화를 하다 보니까
네. 아.
감정이 올라왔어요?
감정도 올라오는데 이게 들숨이 잘 안 되더라고요.
오. 아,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어프 어프
잘못 물 먹어, 물 먹어.
어프.
어프 어프.
이 노래를 하는 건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비가 와야 되는데 수영을 해.
네.
그 옛날에
근데 또 정반대로 또 우리 기광 씨는 덤덤하게 비를 맞고 있는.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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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앞머리에 앞머리가 딱 보호해주면서.
음.
음.
아, 근데 그때 막 몸이 그냥
아 몸이 그때는
어,
어, 아니 약간 섹시를
<laughs> 셔츠가 찢어질라고
엄청 컸죠.
넘어서
예.
예.
나는 개인적으로 좀 십구 금 느낌.
<laughs>
왜냐면 너무 너무 다 보이니까.
아니, 그렇다기보다는, 아, 그러니까 그렇다기보다는 이게
옛날에 막 그 케이비에스에 배우분들 모셔두고 무슨 단어 얘기하면 막 물
음.
아, 아,
어, 위험한
떨어지고 이런 거 있었잖아요.
위험한 초대.
초대.
위험한 초대.
어, 위험한 초대.
야, 이거 아는구나.
예, 위험한 초대. 아니 저희
예, 예.
야,
그런 느낌이었어요.
형님이랑 차이가 많이 안 나서.
그러니까
요섭이 형 단어가 비였던 거예요.
맞아, 맞아.
아,
비가 오.
비에 계속 맞.
아, 맞아,
아 그런 느낌이다 진짜.
어, 거의 그런
맞아.
맞다, 맞다, 진짜.
느낌으로 맞았어요.
음.
대박이다.
야, 대박입니다. 아.